을 알고 있어. 난 이게 모든 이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어. 난 이게 아주 복잡한 절차라는 걸 알고 있어. 걔가 직장 그만뒀다는 걸 알고 있어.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. 걔가 방문할 거라는 걸 알고 있어. 그 가게가 폐점한다는 거 알고 있었어? 문 닫는다는 거 알고 있어. 을 알고 있어? 너 이거 알고 있어? 젠이 금년에 졸업하는 걸 알고 있어? 가격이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? 걔가 자살했다는 것을 알고 있어? 임신 십삼 주라는 걸 알고 있어요? 케빈의 배경을 알고 있어? 아니, 감옥에라도 갔다 온 거야? 을 알고 있어? 앨리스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알고 있어? 네가 방금 무슨 말을 했는지 알기나 해? 내 아들이 얼마나 아픈지 알고 있어? 딸이 맨하튼에서 뭘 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? 내 남친이 뭘 하고 있었는지 알고 있어? 그녀가 걔에게 뭐라고 했는지 알고 있어? 아니, 걔가 뭐 안 좋은 말을 했어? 너, 을 알고 있어? 너 그거 알고 있어? 이게 무슨 의미인지 너 알고 있어? 난 네가 내 이력에 대해 알고 있을 거라 확신해. 히포크라테스 선서 알고 있지 맞지? 넌 걔의 폭력 이력을 알고 있어? 경찰에 따르면 이곳에 범죄가 많다. 이 지역의 위험에 대해 알고 있어?